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이곳에 오셔서 기도 들어주소서. 능하신 주께서 크신 일을 행하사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보좌를 떠나서 사람 몸을 입었네. 높은 자 낮추고 비천한 자 높였네. 만민 위에 오셔서 사슬을 풀어주소서.
예수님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주 죄악된 세상에 속죄주로 오셨네. 주린 자 먹이며 병든 자를 고쳤네. 천하 만민 돌보사 빛의 길 가게 하소서.
할렐루야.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 할렐루야. 어, 오늘 강림절 두, 둘째 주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여러분을 주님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개역개정 그리고 새번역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곧 가겠다. 너는 내가 가진 것을 굳게 붙잡아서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여라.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역개정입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새 번역입니다. 내가 곧 가겠다. 너는 내가 가진 것을 굳게 붙잡아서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여라. 아멘. 잠시 말씀을 생각하며 조용히 묵상하시겠습니다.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읽으시면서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모처럼 칭찬받는 교회가 나왔네요. 무슨 교회지요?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나무랄 게 없어 보입니다. 무엇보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이미 승리의 면류관을 가졌다고 할 정도로 큰 칭찬을 받았습니다. 빌라델피아라는 이름은 형제사랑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사데에서 동쪽으로 사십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에 있지요. 동방으로 가는 관문이며 포도 산지로도 유명합니다. 그런데 빌라델피아 교회는 그리 부유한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힘이 약한 교회였지요. 또 마냥 평안하기만 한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가 받은 놀라운 칭찬과 약속은 주님이 그 앞에 문을 열어두겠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돌 베개를 제단 삼아 기도했을 때 하늘에 오르는 사다리를 열어주신 것 같이 그리스도와 빌라델피아 사이에 문을 열어두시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열어두시면 닫을 사람이 없는 문이지요. 얼마나 능력이 있는 교회라야 주님이 친히 그 문을 열어두실까요? 얼마나 대단한 믿음이라야 그런 칭찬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큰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무슨 대단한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었지요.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교회였습니다. 힘이 약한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지키고 박해를 무릅쓰고 그리스도를 시인했습니다. 주님은 힘이 약하지만 말씀을 따르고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교회 앞에 문을 열어두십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자칭 유대 사람이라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스스로 유대 사람이라고 주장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처음 복음이 소아시아와 그리스 등 이방 지역으로 전파될 때에 흩어져 사는 유대인의 회당을 중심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다가 유대교가 율법학교를 중심으로 재건되면서 그리스도인들이 회당에서 쫓겨나게 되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주로 집에서 모이게 됩니다. 그런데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율법과 할례를 이방인에게도 요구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은 낡은 선민의식을 버리지 못하고 자신들의 우선권을 주장하기도 했지요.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아무 차별이 없다고 그토록 강조했던 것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에 있는 자칭 유대 사람이라는 이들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을 자칭 유대인이라고 부르는 것도 흥미로운 표현이지요. 대체로 그들은 유대인 이, 삼 세대로 이미 혈통이 섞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스스로 유대인이라고 주장하며 교회 안에서 텃세도 아닌 텃세를 부리려는 것이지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이니까 우리를 덜 사랑하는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주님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것을 이들이 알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을 시인하는 교회를 예수님도 인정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인내하는 교회였습니다. 주님은 빌라델피아 교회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시지요. 그뿐만 아니라, 그뿐 아니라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생각해보면 일곱 교회 중에서 칭찬만 받은 교회는 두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지요. 그런데 이 두 교회에는 공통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과 궁핍을 당하고 자칭 유대 사람들에게 시달렸지요. 빌라델피아 교회도 힘이 약하고 어려움을 겪었고 자칭 유대 사람들에게 곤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힘이 없고 환난을 겪을 때 두 교회는 말씀을 따랐고 인내했습니다. 어려울 때, 환난의 때에 말씀을 따르고 인내하는 교회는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 어떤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 닿으십니까? 빌라델피아 교회 그리고 서머나 교회는 칭찬만 받은 교회입니다. 음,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들이 상황이 좋지만은 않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사랑이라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믿는다는 것, 어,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 그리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상황이 되어서 사랑할 만한 사람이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을 지킬 만한 상황이어서 믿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낙심이 되지만 환난과 궁핍을 당하기도 하지만 어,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유대 사람들에게 시달리기도 하지만 그래서 그들에게 힘이 없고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러나 그때도 그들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굳게 붙잡고 계십니까? 빌라델피아 교회에는 붙잡은 것은 오늘 말씀 읽은 것처럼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빌라델피아 교회는 그리스도의 믿음, 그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그것을 굳게 잡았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붙잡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음, 여러분 어떤 것을 굳게 붙잡고 계십니까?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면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붙잡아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돈일 수 있고 또한 사람일 수도 있죠. 어, 권력일 수도 있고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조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 마음의 중심에 굳게 붙잡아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세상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이 있을 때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여서, 우리는 죄된 인간이어서 회개하지 못하고, 때로는 이것이 죄인지 못하고, 때로는 누군가에게 폭력인지 알지 못하고 그렇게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상처를 주고 다른 사람에게 실망을 주고 다른 사람을 배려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또 다른 폭력이 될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것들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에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사람을 보면 실망하게 됩니다. 상황을 보면 실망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굳게 붙잡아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단단히 붙잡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 한 분이면 나는 만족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힘들고 어렵고 낙심될 때 많이 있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환난을 당하여도 믿음을 굳게 붙잡게 하시고, 환난을, 환난을 당하여도 주님을 붙잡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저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다시 비대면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그 상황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어디에 있든 그리스도인으로 누구와 함께 있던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한 분만 바라보면 우리가 그 안에서 자유합니다. 우리 한, 그 한 분만으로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각자 자리에서, 삶의 자리에서 주님만을 한 분만 바라보며 찬양과 은혜와 감사를 돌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힘들고 어려운 이들이 있습니다.
육체의 연약함으로 고통당할 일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마음 놓아, 놓치지 않도록 온전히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하시고, 또한 선교사님들 있습니다. 또한 군에 간 자녀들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 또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담임 목사님 있습니다. 저 담임 목사님 교회를 치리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 없게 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